문자를 식당 주인에게 보여주면 방역 패스 확인 완료입니다. 지난주 QR코드 먹통 사태 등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지자 한 지자체에서 마련한 안심콜 방역 패스입니다.
월랑걸석으로 인간극장 35부에서 김월랑. 진한 그리움이 묻어있는 맛에서 전통 음식으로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전화 한 통이면 출입 등록
붉은 빛으로 물들어가는 하늘에서 새벽을 알린다.
스마트폰 앱이나 QR코드
멀리 보이는 산 언저리에 태양이 떠오르는 듯 붉은 빛이 은은하게 비친다. 월랑걸석으로 인간극장 35부를 시작한다. 떨거덕 아침밥을 먹고 뜨끈한 물 한 잔을 마시고 현관문을 나선다.
없이 수만 명이 동시에
각자 나름의 일상을 시작하려는 듯 도로엔 차들이 바쁘게 달린다.
이번 시범 운영 후 보완 과정을 거쳐.
큰 시장에서 차는 멈춰서고 질 좋은 배추를 고르고 집으로 왔다. 천년 육수는 배추의 무게에서 끓이게 되고 양념을 숙성하게 된다. 천년김치는 담는 순서에서 많은 손놀림으로 정성을 더해야 한다. 배추 무게에서 일정한 계산이 필요하고 모든 과정이 수제로. 수제는 어차피 손끝에서 많은 공을 들여야 맛난 맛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내 생각이다. 나는 전통 맛으로 김치 식혜를 담는 사람이다. 전통 음식이 그리움이 묻어있는 맛이지 않을까 하는 내 생각은 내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맛이지만 울 엄마 손끝에서 내게로 전해진 맛이기도 하므로 그리운 음식은 전통 맛으로 말하는 게 아닌가 하는 내 생각을 전하면서 월랑걸석으로 인간극장 35부에서 고객의 주문으로 질 좋은 배추를 고르고 천년 육수로 맛있는 양념에서 김치를 버무려서 배송을 보내게 되므로 월랑걸석으로 인간극장 35부를 마치고 다음 36부를 기다리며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주문을 해주신 분과 또 다른 고객분들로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식의 맛은 질 좋은 재료와 손맛에서 결정이 나므로 김월랑 천연김치는 고춧가루부터 김치 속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가 국산입니다. 제가 오늘은 김치 담으려고 재료를 준비해놓고 영상을 올립니다. 제가 이제 글 속으로 인간극장 요즘 많이 이제 쓰고 있었는데 일상을 제가 글 속에 남기는 사람이다 보니까 거의 제가 살아가는 삶의 일상에서 글을 쓰는 사람이거든요. 오늘은 제가 이제 생선김치와 일반 김치를 담는데 요거는 이제 양념입니다. 김월랑표 천연김치에서 맛깔스런 양념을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배추 절이는 순간에 제가 이제 절임을 하는 순간에 제가 이제 숙성을 해 놓은 겁니다. 아직 마늘 생강은 넣지 않았고 숙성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김월랑포 천연김치 양념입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김월랑포 천연김치에 들어가는 재료는 고춧가루부터 젓갈, 마늘, 생강 모든 게 국산입니다. 노란 좁쌀도 국산입니다. 찰박한 찹쌀도 국산입니다. 모든 과정은 수제로 만들어집니다. 천연 육수를 끓여서 마늘 생강것도 손수 찧어서 넣습니다. 김월랑표 천연김치는 수제로 가정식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고 주문하신 분들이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김치 담는 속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는 국산입니다. 음식의 맛은 재료에서부터 말을 한다는 저의 계산이고 손맛도 더해져서 맛있는 음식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천연 육수로 김치를 담는 사람입니다. 김월랑포 천연김치 속에 생선김치에 들어가는 갓입니다. 양념도 제가 만들어진 소스도 들어가고 저만의 특비법 소스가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아직 글 속에도 남겨놓지 않았지만 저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어서 김치가 맛깔스럽게 되는 겁니다. 음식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서 순간 캐치가 될 때가 있거든요. 아, 요 음식에는 요런 소스가 들어가야지 깊은 맛이 나더라. 어떻게 만들어지니까 김치가 오래 가더라. 제가 오랜 연구를 해서 만들어 놓은 김치입니다. 제가 올 여름부터 지금까지도 많은 고객분들을 가져가지만 작년에 가져가신 분이 올해까지 먹어도 김치가 너무 맛있다고 하는 김월랑표 천연김치입니다. 제가 김월랑 글속으로 인간극장 한 번 더 읽어드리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월랑 글속으로 인간극장 35부에서 진한 그리움이 묻어있는 맛에서 전통 음식으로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붉은 빛으로 물들어가는 하늘에서 새벽을 알린다. 멀리 보이는 산 언저리에 태양이 떠오르는 듯 붉은 빛이 은은하게 비친다. 월랑글 속으로 인간극장 35부를 시작한다. 떨거덕 아침밥을 먹고 뜨끈한 물 한 잔을 마시고 현관문을 나선다. 각자 나름의 일상을 시작하려는 듯 도로엔 차들이 바쁘게 달린다. 큰 시장에서 차는 멈춰서고 질 좋은 배추를 고르고 집으로 왔다. 천년 육수는 배추의 무게에서 끓이게 되고 양념을 숙성하게 된다. 천년김치는 담는 순서에서 많은 손놀림으로 정성을 더해야 한다. 배추 무게에서 일정한 계산이 필요하고 모든 과정이 수제로, 수제는 어차피 손끝에서 많은 공을 들여야 맛난 맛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내 생각이다. 나는 전통 맛으로 김치 식혜를 담는 사람이다. 전통 음식이 그리움이 묻어있는 맛이지 않을까 하는 내 생각은 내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맛이지만 울엄마 손끝에서 내게로 전해진 맛이기도 하므로 그리운 음식은 전통 맛으로를 말하는 게 아닌가 하는 내 생각을 전하면서 월랑글속으로 인간극장 35부에서 고객의 주문으로 질 좋은 배추를 고르고 천연 육수로 맛있는 양념에서 김치를 버무려서 배송을 보내게 되므로 월랑글속으로 인간극장 35부를 마치고 다음 36부를 기다리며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주문을 해주신 분과 또 다른 고객분들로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식의 맛은 질 좋은 재료와 손맛에서 결정이 나므로 김월랑 천연김치는 고춧가루부터 김치 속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가 국산입니다. 이랬습니다. 요거는 이제 김치 속에 들어간 갓과 쪽파고 양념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숙성해 놓은 양념입니다. 김월랑표 천연김치에서 숙성을 해놓은 양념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한 밥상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김월랑포 천연김치 숙성된 양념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한 5시간 숙성된 양념입니다. 감사합니다. 천연김치 김월랑이었습니다. 언제나 건강한 밥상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김월랑표 천연김치 식혜에서 양념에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언제나 건강한 밥상입니다.